할렐루야. 오늘 목요일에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날 주신 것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저에게 쉼을 주시고 안식을 주시고 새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새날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설령 기대감이 없다고 하면 아침에 하나님을 만나면서 우리 안에 소망과 기대감이 마음껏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이 날을 맞이하기 원합니다. 말씀의 능력 의지합니다. 저를 변화시키시고 강력하게 하고 죄를 이겨내고 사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 능력을 말씀을 통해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입니다. 삼십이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우리 삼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우리가 이미 앞선, 어, 사도행전 이 장의 내용에서 성경을 우리가 보았더니 그곳에 초대교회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 잠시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과 거의 흡사한 내용입니다. 자기의 소유를 팔고 그리고 서로 물질을 통용했다고, 그리고 함께 살기도 하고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함께 사람들과 거하고 자기의 것을 자기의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나누는 삶, 공동체 삶을 산 거죠. 그런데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우리가 서로 가정 안에서 식구끼리도 내 것이다, 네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인데 남과 같이 살면서 내 것, 네 것이 없는 것, 그냥 그렇게 자유롭게 살고 나눌 수 있는 삶, 이건 뭐 우리가 가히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의 이야기인데 초대교회가 그랬다는 겁니다. 그 전제 조건에는 자기의 소유를 팔아서 또 그 소유를 나누어 준 겁니다. 자, 여기에 보니까 오늘 본문에 <clears throat> 삼십사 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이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이렇게 나옵니다. 가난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은 있었겠죠. 그런데 그 가난한 사람보다 조금 더 형편이 나은 사람이 자기 물질을 가지고 나누어서 그 가난한 사람의 부족함을 채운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족함은 채워지고 나는 조금 더, 어, 기존에 가졌던 것보다 덜 가질 수 있지만 그러나 평균적으로 다 가난을 벗어나는 삶, 어떻게 보면 정말 아이디얼한 삶이죠. 이 삶을 살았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결론은 가난한 사람, 눈물을 흘리고 배고파하고 그런 물질 때문에 슬퍼하는 사람은 없어지게 된 거죠. 이 내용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이 대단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초대교회, 초대교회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일부분을 보더라도 우리가 볼 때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공동체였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건 강압적으로, 강요로, 뭐 명문화된 문서로 하지 않으면 공동체 생활 할 수 없습니다. 이런 내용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이 내용은 다 자원해서 기꺼이 스스로 결정해서 하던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일이 가능하다는 것은 뭐냐면 은혜가 전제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은혜를 받았더니 그 은혜를 나누고 싶은 겁니다. 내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받았더니 그 복음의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내가 물질로 그 은혜를 경험했더니 이 물질을 나누고 싶은 겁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은혜는 우리를 나누게 만듭니다. 내가 가진 것을 독점하지 않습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늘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싶어하고, 삶에서도 그걸 나누고 싶어하고, 또 언어로도 나누고 싶어하고, 복음을 나누고 싶어합니다. 이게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의 삶을 다른 사람과 나누고 싶어 합니까? 여러분의 간증을 나누고 싶어 합니까? 여러분의 물질을 나누고 싶어 합니까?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뒤에 보니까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은 구브로에서 태어났고 그리고 레위족 사람, 레위지파 사람인데 이름은 요셉이라고 말하는데 다른 이름은 바나바라고 말합니다. 우리 바나바 들어봤죠? 이름의 뜻은 위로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성경에 써 있습니다. 바나바가 등장합니다. 바나바는 사도가 아닙니다. 그런데 바나바는 우리가 굉장히 익숙한 이름이죠.
웬만한 큰 교회들에 가보면 사역 중, 새가족 사역 중 하나, 그 이름을 바나바 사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바나바는 아주 우리에게도 친숙하고 유명한 사람입니다. 마가의 삼촌이 되죠. 그리고 이 바나바가 유명한 것은 그는 사도가 아니라 요즘으로 그냥 우리가 표현하자면 평신도, 평신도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역자는 아니라는 거죠. 그 당시에 사도가 목회자적인 역할을, 전임 목회자적인 역할을 했다면 바나바는 그런 사람에 속하진 않았던 겁니다. 사도에 속하진 않았으나 그러나 평신도로서 아주 명망 있는 사람이었던 거죠. 이름을 보니 위로의 아들. 그런데 왜 그 사람이 평신도로 명망을 얻었나? 보니까 첫째, 은혜를 나누는 사람이었죠. 그도 삼십칠 절에 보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그도 자기의 받은 은혜를 이 성도가 나누는 겁니다. 자기의 교우들과 성도들과 같이 나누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과 더불어 그를 또 알 수 있는 게 사울과의 관계입니다. 사울은 핍박자였죠. 이 유대교의 열심이었기 때문에 그는 이 기독교를 핍박하는 데 선봉에 섰습니다. 열정이 대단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울이 이제 다메섹으로 가는 길, 그 길도 이제 유대인들, 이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러 가는 길이었죠. 그곳에서 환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두 눈이 멀어지죠. 그리고 그 눈이 다시 고침을 받은 이후에 그가 이제는 회심해서, 예수님을 만난 후 회심해서 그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복음 전도자가 됩니다. 그런데 그의 이력이 너무너무 강한 이력인 거죠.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을 핍박했던 그의 이력이 너무 강력해서 기독교인은 좀처럼 사울을 믿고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그에게 받았던 상처가 크고 그가 했던 일이 너무너무 유명한 사람, 악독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회심을 받아들일 수도 없고 받아들이고 싶지도 않아 합니다. 그때 바나바가 처음으로 그 사도를 데리고서 제자들에게 이, 이, 이 사울을 데리고서 사도들에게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어떤 사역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이제 그래서 이 사울이 바울이 되어서 본격적으로 제도권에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이 사도들의 인정을 받는 계기가 되는 것이 바로 이 바나바의 소개입니다. 누구도 다가가려 하지 않았던 사람, 그 사람에게 다가간 것이 바로 바나바입니다. 그의 성품이 짐작이 됩니다.
성도로서 가진 직분은 사도는 아니었지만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살려고 했고 누구보다 사람을 사랑하고 편견 없이 대하려고 했고 그리고 그 사람에게 기꺼이 같이 가서 그 사람이 앞으로 사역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던 귀한 사람 바나바의 등장이 오늘 나옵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모두가 바나바와 같은 모습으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사람을 세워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그 사람을 사랑하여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역자로 잘 쓰임받을 수 있는 그 디딤돌과 같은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바나바의 모습을 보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바나바와 같이 사람을 세우는 일에 쓰임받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